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메이크리더의 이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책 한 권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네, 이 책입니다. 이 책이 너무나도 유명하고 그래서 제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이 책을 조금 설명드리려고 해요. 다른 분들이 설명해 드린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조금 다른 관점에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은 역시나 인간은 서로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살아야 그 관계가 굉장히 건강하게 흘러간다는 겁니다. 네, 이거를 우리 하브루타에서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잖아요. 상대방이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의견이 나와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브루타가 할 수 없거든요. 네, 이 관계에서도, 그러니까 인간관계 그 자체에서도 나와 상대방이, 나와 배우자가, 나와 자녀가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고, 이게 잘 유지가 된다면, 이걸 서로 인정하면서 서로 노력한다면 네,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아가 미분화되거나 또는 과분화되어서 그 정상적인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산다고 해요. 자아가 미분화되면 어떤 형이 되냐면요, 순응형과 돌봄형이 됩니다. 이 순응형과 돌봄형은 자기를 지키지 못해요. 자기를 지키지 못하고 남들의 눈치를 보면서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나를 죽여버리거나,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남에게 마구 나를 희생해서 퍼주는 거죠. 그게 첫 번째 순응형과 두 번째 돌봄형입니다. 그런데 자아가 과분화가 되면요, 자신은 지킬 수가 있어요. 특히 방어형은 자기를 지킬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에 너무 급급해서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 거죠. 그게 발달하지 못한 거예요. 이거 지배형도 마찬가지죠. 예, 그러니까 상대방을 어떤 개체로서 존중해주고 그리고 나와 다른 존재로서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나의 일방적인 어떤 도구 이런 걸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자아가 과분화되면 어떻게? 나는 지킬 수 있지만 상대방을 지킬 수 없는 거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는 거죠. 이렇게 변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정상적인 관계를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상대에 따라 달라져요.
네, 내가 순응형이야. 내가 돌봄형이야. 그렇지만 내 아이한테는 달라지는 거예요. 내 남편한테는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아, 나는 어떤 형이었어, 나는 어떤 형이었어로 끝나시지 마시고, 그럼 나는 우리 아이한테 어떤 형으로 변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말하는 문요한 작가님의 말씀대로라면, 네, 인간은 상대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되게 재밌는 거죠. 인간관계란 게 내가 순응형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한테 순응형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사람이 관계마다, 특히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예, 이 사람과의 관계만 있는 게 아니죠. 세상에서는. 네, 이 사람도 있고 이 사람도 있고 이 사람도 있어. 그쵸? 그래서 이렇게 다 관계를 하는데 이 네 사람 다 내가 순응형이기 때문에 순응형으로 다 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자녀들한테 여러분은 어떤 형으로 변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순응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아이들한테는 지금 나는 어떤 식으로 변하고 있는가. 네, 그리고 지금 이 네 가지 유형, 제가 아까 설명드린 거에 네 가지 유형에 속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네, 굉장히 건강한 자아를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정상적인 자아가 발달된 사람들의 특징은 나를 지킬 수 있는 것은 물론이지만, 네, 상대방도 지켜줄 수가 있는 거죠. 나를 지킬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상대방도 배려해주고 인정해주면서 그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 네, 그게 바로 건강한 자아를 가지고 있고 건강한 바운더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네, 사회생활에서 나는 굉장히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과 굉장히 좋은 대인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하더라도 막상 가정을 만들고 그 안에서 깊은 감정적 교류가 있는 상대한테는, 네, 제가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상대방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죠? 네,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뿜어내는 에너지와 내가 뿜어내는 에너지가 어떤지, 네, 그래서 우리 둘이 형성되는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 가족들을 대할 때 어떤 형으로 변하고 내 아이들을 대할 때 어떤 형으로 변하는지, 네, 이런 거를 생각해 보시고 우리 아이들 교육하실 때, 예, 그때 참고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우리 아이들한테 지배형이 가장 치명적이겠죠. 네, 이 네 가지 유형 모두가 좋진 않습니다, 아이들한테. 그런데 가장 치명적인 게 바로 지배형이겠죠. 아이의 특징을 인정해주지 않고 아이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오로지 부모의 명령만으로 자녀를 움직이려고 하는 지배형이 굉장히 치명적이겠죠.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안 좋은 건 뭘까요? 예, 저는 그 다음으로 안 좋은 게 돌봄형이지 않을까 싶어요. 돌봄형은 굉장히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 같고 상대방에게 굉장히 헌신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이면에 굉장히 그 보답을 바라는, 네, 그 보답을 바라는 그 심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은연중에 죄책감을 갖게 돼요. 돌봄형은 자기가 해준 만큼 받길 원하거든요. 그런데 받을 수 없을 때 굉장히 서운함을 느끼고 상처를 받습니다. 그 상처가 참고 참고 참다가 튀어나오면 아이들이 그걸 반복해서 겪을 때, 네, 아이들이 그것을 반복해서 겪을 때 엄마에 대한 고마움보다는 엄마가 무섭겠죠. 왜? 언제 어떻게 돌변할지 모르니까. 이때는 너무너무 잘해주는 것 같다가 확 돌변해서 자신을 비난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헷갈릴 수가 있고 불안할 수가 있고 그리고 무서울 수가 있겠죠, 부모가. 예. 지배형도 무섭지만 돌봄형도 무서운 거죠. 예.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방어형과 순응형은 어느 정도 저는 비슷하지 않을까. 순응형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자신을 돌보지 않아요. 엄마가 자신을 돌보지 않고 자신을 희생해서 누구의 의견을 들어주죠? 네, 상대방과 불편한 관계가 쉽기 때문에 나는 나를 돌보는 것보다도 상대방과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것에 굉장히 집착하는 유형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관계가 굉장히 나빠질까봐 아이들이 원하는 걸 다 해주게 돼요. 아이들이 원하는 걸 다 해준다는 것은 아이들이 부모를 업신여길 수도 있고 아이들의 버릇이 나빠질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방어형과 순응형이 굉장히 같은 수준의 안 좋은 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 중에서도 조금 더 안 좋은 점이 있다라고 하면 순응형이 더 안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당신의 배우자 그리고 나의 아이와 나와의 다름을 인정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가 원하는 바를 상대방이 해주지 않아서, 내가 원하는 대로 자녀가 공부하지 않아서 불만이 많으신가요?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진짜 바라는 것이 우리 가정의 화목인지 아니면 나의 이기심인지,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길 바라는 건지, 아니면 우리 가정이 공동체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게 내가 바라는 것인지, 이걸 한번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걸 생각해 보게 된다면 우리 가정은 자연스럽게 화목해지고, 그리고 부부싸움도 잦아들고, 그리고 자녀들은 그 화목한 모습을 보면서 아주 행복하게 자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행복한 가정 안에서 있어야 하브루타도 굉장히 잘 되거든요. 네, 오늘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